아, <cin> 있나요? <stereotype> 네? 아니, 누구야? 누구야? 누야 누구야? 누구구야누야야 지 지포는... 봐봐, 세요 지포는... 688이 아니라 68.8이야. 68 6 3 4 63 63.6. 그러면 어디다 적어야 돼요? 위에 붙여야지 않아? 장 붙여, 장 붙여. 더 위에 붙여야지 않아? 아니야, 괜찮아요. 그냥 틀. 어, 자리가, 자리가. 그리고 라 세이 에는 창문 에 지퍼 백을 셀로판 테이프 로 고정, 해 <목> <and creamy> <champions> 주고 3일 동안 물에 수레